정부가 수도권 삼 기 신도시 개발 사업에 속도를 내기 위한 방법으로 사업 시행자를 엘에이치에서 에스에이치로 이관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자금력을 갖춘 에스에이치를 통해 공공주택 공급 확대 정책 목표를 달성하겠다는 의도입니다. 에스에이치공사는 당장이라도 사업에 착수할 수 있다며 삼 기 신도시 개발에 적극적입니다. 특히 김헌동 에스에이치 사장은 최근 언론 인터뷰 등에서 에스에이치공사 반값 아파트가 큰 인기라면서 삼 기 신도시 개발 참여 의사를 천명했습니다. 최근 고덕강일과 마곡에서 흥행한 반값 아파트가 삼 기 신도시에도 공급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국토부 관계자는 서울시 산하 에스에이치가 관할을 벗어나 사업하는 게 가능한지 확인하고 있다라며 현재 행안부에 문의해서 결과를 받기 위해 기다리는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행안부 유권해석에서 법적으로 사업할 수 있다고 답을 받으면 경기도와 서울시 등 지자체와 협의 단계를 진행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정부 계획대로 진행되면 하남 교산이나 남양주 왕숙, 고양 창릉과 인천 계양 등 주민 보상이 끝나 착공을 시작했거나 예정인 곳들은 현행대로 진행하고 보상이 계속 미뤄지고 있는 광명시흥과 의왕 군포안산, 화성봉담 등의 에스에이치 참여 여부를 검토할 전망입니다. 다만 에스에이치의 삼 기 신도시 사업 참여의 변수도 남아 있습니다. 삼 기 신도시 개발 승인은 국토부 장관에게 있기 때문에 행안부 유권해석이 나오더라도 국토부 장관 승인이 필요합니다. 또 에스에이치는 소속기관인 서울시장의 승인도 받아야 하고 삼 기 신도시가 위치한 경기도와도 협의해야 합니다. 법무법인 대표 변호사는 에스에이치의 사업 가능 범위인지 에스에이치 내부 규약을 검토해봐야 한다며 공공택지 개발 성격이면 공공사업 시행자 지정 절차를 바꾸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